와, 이건 진짜 어렵다.
헤어라인만 봤어요.
헤어라인만 나보고 보라고? 이 사진을 보고? 난 정해졌는데 정답은.
아, 누굴까 과연?
어, 정답은 당연히
오늘은 여자 헤어라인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려고 해요.
네. 헤어라인이 아니라 그냥 이상형 월드컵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, 네, 합시다.
네.
시작합시다. 네.
첫 번째로 이제 김희선님이랑 전지현님 나왔는데,
두 분이 너무 제 세대 아니요?
그러면,
아까 김희선님 헤어라인 봅시다. 코에서부터 이 미간 사이까지 거리 길이를 쟀을 때 그 길이와 비슷한 부분들이 여기 위에도 있어서, 즉 이 widow's peak를 중심으로 하면 여기가 좀 더 좁아 보이는데 여기 넓어 보이는 점들이 좀 갖고 있어서 얼굴 비율을 훨씬 더 맞춰주죠. 그래서 비율로만 따지면 너무너무 예쁜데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러면 이제 전지현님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라인 너무 예쁘다고 생각해요. 거의 손대신 게 없네. 그래서 그 부분들이 그대로 갖고 있으니까 훨씬 더 매력적이죠. 너무 예쁘십니다.
그래서 원장님의 선택이 궁금하네요.
저의 취향은 전지현님이 가까우나 헤어라인만 보면 좀 더 이상적인 이 비율을 갖고 있는 이 김희선님이 좀 더, 네, 그렇습니다.
고윤정님, 주현영님.
어, 내가 아는 사람이 나타나서 다행이다.
주현영님 먼저 볼게요.
어, 여기 옆라인 이거 떨어진 거 너무 예쁘다. 그냥 동글뱅이 예쁘잖아요. 동글뱅이 이렇게 그려지네 라고 생각하는 정도 예뻐요. 예, 그러니까 우리가 헤어라인을 잡을 때 이 부분을 너무 잡으려고 하면, 특히 이 옆에 여기를 너무 좁히기 시작하면 이렇게 폭탄처럼 튀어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튀어나오지 않게 보일 정도로 이 부분들이 딱 잡혀 있긴 하네요.
그러면 주현영님 다음으로는 고윤정.
어, 헤어라인을 보고 싶은데 눈밖에 안 보이는데 비율은 너무 예쁘다. 이 T존이 너무 예쁘다. 여기가 좁으면 이마는 좀 평평하게 훨씬 이쁠 거예요. 여기가 입체적으로 동그랗게 보이는 이마가 이쁘다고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그럼 원장님, 두 분 중에 어떤 분이
와, 이건 진짜 어렵다.
헤어라인만 봤어요?
헤어라인만 봤을 때?
네.
헤어라인만 나보고 보라고? 이 사진을 보고? 난 주현 형님이 좋아요. 아이유 대 수지. 와, 이거 일부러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?
아이유님 먼저 볼게요.
아이유 잔머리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많이 말씀 주시잖아요. 거의 불가능한 얘기죠. 이렇게 이 잔머리 톤을 만드는 거는. 또 이렇게 방향이 바뀌죠. 그런 부분들을 일반적으로 cowlick이라고 부르지만 여성분들은 그 cowlick 자체가 문제가 되기보다는 cowlick의 위치가 너무 이마의 정중면이나 이런 부분 가까워지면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거지, cowlick을 적절하게 갖고 있는 건 훨씬 더 매력 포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헤어라인 있을 때.
이런 잔머리는 모발이식으로 연출하기 어려워요.
어, 너무 어렵죠. 타고난 부분이 좋죠. 그래서 항상 꼼수를 부리는데, 이 잔머리랑 비슷한 라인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이 옆부분들이 없어요. 이렇게 그분들도 항상 이 잔머리들은 조금씩 갖고 있어요. 그러면 그 잔머리 뒤에 숨으면 훨씬 잔머리처럼 그을 수 있겠죠. 옆부분들을 잡는 것보다는 이 옆부분들 갖고 있는 라인들을 그대로 살려가면서 이 안쪽을 잘 채워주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긴 해요.
다음 이제 수지님 헤어라인을
수지님은 그냥 수지 보면 아, 수지잖아요. 그냥 너무 예뻐 죽겠어 이런 느낌이잖아요.
얼굴을 보시지 마시고요. 헤어라인을 <laughs> 봐주세요.
아이유, 아이유 라인이 너무 예쁘셨어요.
아이유 선택. 다음 분입니다.
김연아 인정.
어.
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보이는 셀럽들의 라인들을 보면 생각보다 이 부분이 좁네요. 다들 이 길이가 좁을 만큼 얼굴이 다 작나 봐요.
이민정님.
오, 이런 헤어라인이 너무 자연스럽고 좀 좋아요. 이렇게 이렇게 좀 떨어진 라인들이. 이 라인 너무 예쁜데? 라고 생각해요. 누가 더 예쁘냐? 아이유의 옆 라인이 너무 예쁜 걸 봤으므로 아이유를 선택하겠습니다. 아이유, 그 김연아를 선택하겠어요.
아이유가 예쁘긴 하네요.
아이유, 김연아를 선택했어.
<laughs> 김은
어, 어, 신민주님 나 누군지 몰라. 누구예요?
머더하트에 나오시는 여배우님인데, 아, 사진, 다른 사진 보면 또 아실 수도 있, 이분이신데 혹시 아실까요?
어, 그래요? 어, 미안해. 어, 몰라요.
아,
미안. 지금 이 부분들이 너무 좋다. 이렇게 비침이 있다고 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원래 예쁜 부분이에요. 이렇게 두면 이 길이 비율보다 너무 좁기만 하면, 너무 여기가 닫혀져 있으면 답답할 수 있다고 사람들이. 근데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훨씬 예쁜 부분을 형성할 수 있어요. 어, 김신록 배우 너무 좋아. 이 부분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 부분이 이렇게. 그래서 제 취향이 보이죠? 약간 비대칭을 만드는 부분들이 좀 있고 그 부분들이 있을 때 훨씬 라인이 예쁘다고 생각하죠. 이런 부분들을 누구나 다 갖고 계시니까 우리 교정할 때 너무 과하게 교정하지 말자고 항상 설명드립니다.
그게 제일 자연스러워 보이네요.
네, 네. 근데 그런 부분들을 교정하고 싶으셔서 오시는 경우가 태반이긴 하죠.
그러면 두 분 중에 한 분 선택하신다면 신민주님.
신민주님.
다음 분입니다. 박나래.
오, 나는, 나는 무조건 한송이인데?
헤어라인, 헤어라인을 보고도요?
나 한송이 일 등. 한송이 내 최애. 한송이 일 등. 넘어갑시다, 빨리.
정원님, 최정환님.
어, 나 최정환 너무 좋아하는데. 나 어렸을 때부터 최정환님이 장정환님일 때부터 되게 좋아했어요.
장원님은 누군지 모르는데요?
장정환님? 장정환님 최정환님인데요? 최정환님 원래 이름이 장정환인데요?
아, 그래요?
그 잡지 모델 할 때부터 좋아했는데요.
아, 이분이 헤어 세럼을 꾸준히 사용해서 잔머리가 났다고 하는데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미녹시딜류나 영양분제가 많이 있으면 그 잔머리가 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여러 세럼들이 있는데 그 종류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부작용이 더 없을 수 있고 이제 뭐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그 세럼이 그거 종류가 뭔지에 따라 다르겠죠. 장원영님, 이 이마가 이쁘네. 난 이마 넓은 사람 선호함으로 이번엔 장원영님을 고르겠습니다. 너무 예쁜데? 어, 머릿수 너무 많은 거 봐. 아니, 젊으니까 너 머릿수 진짜 많나 보다. 너무 예뻐.
그러면 두 분 중 한 분 선택한다면?
장원영.
어, 왜요?
그냥 장원영.
<laughs> 네, 한효주님, 염혜란님.
어, 나 염혜란님 좋은데. 염혜란님은 이 얼굴형이 좀 더 길죠. 이 길이가. 그래서 여기가 너무 좁으면 안 돼요. 절대적으로. 좀 기니까 얼굴이 전체적으로 길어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헤어라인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하지만 한효주를 선택하겠습니다.
왜요?
다음 경기를 위해서. <laughs>
아, 뭐. <laughs> 장원영님, 아이유는 이제 팔 강입니다.
빨리 빨리 넘어갑시다.
아, 원장님.
다음 경기를 해서. 와, 나 그래서 김희선파. 난 정해졌는데 정답은.
아, 누굴까, 과연?
어, 정답은 당연히
아, 김희선으로 계속 가나요?
정답은 당연히 한소희지. 기?
근데 원장님 이거 얘기해 주셔야 돼요. 왜 택했는지를 얘기해 주셔야 돼요.
오이씨, 너무 예뻐.
그럼 원장님의 사심이 더 반영돼서 한소희가 우승한 걸로.
네, 네, 네. 그럽시다.
알겠습니다.